네, 마포구가 레드로드에서 당인리 발전소로 이어지는 벚꽃길을 중심으로 벚꽃 축제를 열었습니다. 마포구에서 열리는 첫 벚꽃 축제였는데요. 축제는 봄과 꽃을 즐기려는 시민들에게 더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길, 바람도 적당히 불어 꽃잎은 날립니다. 일년에 열흘 남짓만 허락하는 풍경을 담으려 연인과 친구, 가족들의 눈과 손이 바빠집니다. 홍대 레드로드에서 당인리 발전소로 이어지는 벚꽃길입니다. 길게 늘어선 벚꽃나무와 아늑한 주택가의 합은 충분히 벚꽃 명소라 불릴만 하지만 거리는 다소 한산한 편입니다. 상춘객들에겐 그래서 더 매력적입니다.
예쁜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데 남자친구가 같이 오잖아요.
아, 없어가지고 그냥 친구랑 같이 왔어요.
듣긴 했었는데 온 건 처음이에요. 벚꽃 피고 온 건 처음이에요. 되게 한적하고 벚꽃이 되게 예쁘게 펴 있어서 좋아요.
레드로드가 끝나는 지점인 마포 세빛 문화숲에선 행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마포구가 올해 처음 개최하는 벚꽃 축제입니다. 플리마켓을 구경하던 사람들은 첫 공연이 시작되자 자연스레 무대 앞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마술 공연과 뒤이어진 해외 전통음악 연주로 축제의 분위기가 무르익습니다. 이날의 정점은 참가자들이 저마다 한 떨기 꽃잎을 붙여 한 그루의 벚꽃나무를 완성하는 퍼포먼스였습니다.
벚꽃처럼
네,
올해 처음 열린 마포 벚꽃축제에는 다채로운 공연과 풍성한 이벤트가 가득합니다. 알차게 즐기시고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마포구 첫 벚꽃 축제는 레드로드 외에도 합정동 희우정로와 홍대 솔내길, 토정로에서도 진행됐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올해 식목일을 기념해 레드로드와 용광나루 소공원, 상암 야생화 정원에 사계장미와 소나무, 산수유 등 삼천오백여 주의 꽃과 나무를 식재했다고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